안녕하세요. 인생고기의 단독 세 번째 참여하는 김루아입니다.
뭐 가져라, 가져라, 니 채널 해라. 아, 저, 아, 네, 잠깐 나왔어요?
네, 이거 내 채널이에요. 우와, 엄마, 내가 해냈어. 내가 이거 발로, 반으로 잘랐어. 바로 변한다. 우와, 우와, 우와.
맛있겠다.
새우가 아까는 에 이렇게 돼 있었는데 도넛같이 동그래졌어.
어때?
음.
맛있어? 아빠.
아, 너무 좋다.
이제 이 채널은 제 겁니다.
아니지, 그건 아니지.
제 겁니다. 맥앤치즈가 십오만까지 올라가거든요.
뭐 가져라, 가져라, 니 채널 해라.
자, 오늘 만들 음식은 새우 버터 토마토 파스타인데요. 이것들이 재료이고요. 그리고 토마토 퓨레,
네.
새우가 이렇게 들어와야지. 자, 새우.
새우,
어, 새우.
자, 여러분 박수! 레이먼킴 새우.
레이먼킴의 새우,
네, 수입했어요.
비니 쓰고 있는 레몬.
아, 비니 쓰고. 아, 그래.
자,
모자 쓴 것 같다.
이제부터 요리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레이먼킴입니다. 박수. 네, 아, 저, 아, 네, 잠깐 나왔어요.
네, 이거 내 채널이에요.
자, 이거 보시면 레이먼킴의 블랙타이거 새우. 이거 베트남에서 수입했어요. 수입해서 가공해갖고 나오는 건데 해동하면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바로.
어차피 제 거기 때문에 광고 아니에요. <laughs> 양파 썰 줄 알아? 근데 아빠처럼 썰면 안 돼. 아빠처럼 썰면 못 썰. 아빠는 이렇게 썰어 들어가는데 칼을 항상 세우고 요렇게, 그지?
음. 네.
루아는 요렇게 한 다음에 아빠 요렇게.
음.
그리고 지난번에 마늘 썰은 거 가르쳐줬지?
네.
뭐야, 이렇게 앞뒤로, 앞뒤로 쓱싹 쓱싹.
밀어야지. 그렇지. 썰어서 여기다 담아주세요.
오.
썰어내 이제. 어, 잘하네.
초집중.
반으로 딱 자르는 거야. 당겨. 그렇지, 잘했어. 박수.
우와, 엄마, 내가 해냈어. 내가 이거 발로, 반으로 잘랐어.
요거를 갖다 놓고 돌려 자른 거야. 해봐. 새우 요리할 때 넣으면 음, 그치.
비린내.
약간 잡내가 없어지거든. 비린내까지는 아니야. 자, 오늘은 특별히 인덕션을 사용하겠습니다.
오.
구까지 올라가니까 칠 정도면 딱 좋아.
칠 정도. 이거 다 넣을게요, 버터.
음, 네. 짜잔. 자, 됐어 이제.
계속 자랑해. 요거. 요 버터를 안에서 둥글게 둥글게 <laughs> 또 해줄게요. 팝콘 냄새나.
자, 이제 불을 좀 낮출까? 한 오 정도로 낮추면 좋겠는데.
네, 낮췄습니다. 멈춰 해주세요.
멈춰. 됐어.
아까 다진 마늘을 넣어줄게요.
응? 양파
양파, 아까 다진 양파도 넣어줄게요. 와, 이거 너무 많은데?
쭉 넣어. 다 넣어. 아니야, 아빠 먹으려고 그래.
근데 많아야 맛있어.
아니라 이거 바로 볶아져.
엄마 먹지 마.
우와, 이거 바로 돼.
어, 색깔이 바로 변하지.
우와, 바로 변한다. 우와.
거기다 밑간 소금 조금만 넣을까?
소금이요?
바로 변하는 거 몰랐어요, 루아야?
몰랐어요.
엄마 보여줘.
아, 맛있겠다.
우와, 우와, 우와.
저것만 먹어도 맛있겠다.
이렇게 볶아준 뒤 레몬즙을 넣어주고 비니 레몬이 도와준
어.
그렇지.
레몬즙을 넣어주고.
어, 너무 좋아. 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우와,
불을 좀 많이 올린 다음에 부어. 루아가 부어. 요리사는 또 와인이지.
좀,
이 정도? 하나, 둘. 새우가 아까는 에 이렇게 돼 있었는데 도넛같이 동그래졌어.
네.
너 엄마한테 어디 표현 배우니?
아니,
그거는 나도 알려줄 수 없는 거야.
어.
아이한테서 나온.
간을 봐야지.
또 프로 유튜버니까 이렇게
새우 어때?
음, 고소해. 그리고 짭짤해요.
간 볼까 아빠가? 엄마도 한 마리 갖다 줘.
엄마, 새우 한 마리 배달 왔어요.
음,
호잇.
에, 뜨거운데?
딱 적당하네.
엄마, 그 꼬리 주세요. 넣어버릴게.
음,
너무 잘, 잘했다. 딱 이 정도 익힌 새우가 좋거든?
루아야, 정말 탱글탱글하게 맛있게 익었어.
응. 감사합니다.
이게 살밥이 엄청 두껍다.
제가 또 등장했습니다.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새우를 왜 뺐냐면은 여기서 새우가 더 익으면 맛이 없어요. 그래서 새우는 나중에 다시 넣게 될 거예요. 자, 불을 다시 올리고요. 토마토 드세요, 선생님. 자, 여기 면을 익혀왔거든요. 면. 이게 면수야. 면수 넣으세요. 반만 넣어, 반만. 자, 이제 면. 그리고 얘는 필요 없고 얘로 이제 젓는 거야. 해봤지? 이제 만테카레라는 걸 할 거야.
네.
그게 뭐냐? 여기는 맛있는 소스하고 면하고 섞어서 꼬들꼬들해지는 상태를 면, 만테카레라고 그래. 파스타 끈적거리게 만드는 거거든? 살살 이렇게. 불을 이제 칠, 육 정도로 낮출까?
참.
그럼 여기 전분이 점점 나오면서 끈적거려지지. 왜 내려와서 간을 봐? 어때?
응.
맛있어? 아빠. 엄마 좀.
감사합니다. 음, 근데 약간 신맛이 조금 도네요.
그치?
음.
레몬.
레몬. 자, 소금을 조금만 더 넣을까?
이요.
해봐.
이제 불을 끄시면 돼.
두 개, 두 개, 두 개.
아, 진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잘 먹겠습니다.
자, 셰프님 음식 오늘 설명 한번 해주시죠.
오늘은 새우 버터 토마토 파스타를 만들어 봤는데요.
네.
그 냄비에다가 이렇게 할 때 탄 줄 알고 어, 어, 어떡하지?
네.
어, 버터가 브라운 버터가 됐지?
자, 그럼 먹어볼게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난 테카레.
아, 그 아빠가 원하는 맛이다. 그래, 이거야, 이거.
음, 음. 레몬 향도 너무 좋고 버터 향도 너무 좋아.
내가 비니, 비니 레몬 고른 거 잘했죠?
음, 그치, 레몬 향이 좋지. 이건 이걸 먹어야 돼, 새우.
음! 방금 소리 들었어?
봐봐.
엄청 탱글탱글. 음, 맛있다.
음. 제가 이거 베트남에 수입했거든요. 괜찮아요. 맛있어요. Black tiger shrimp. 여기다가 이제 새우도 괜찮은데 조개, 조개도 괜찮고요. 치즈는 안 뿌리는 게 중요해요. 우선 해산물에 치즈 뿌려 먹는 것도 있거든. 근데 여기는 치즈가 들어가면은 맛이 텁텁해지지. 맛이 시원하잖아.
음.
<laughs> 지금 에이에스엠알 하는 거야?
응.
미안해, 아빠가 너무 떠들고 있네.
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laughs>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도 잘했다.
가자.